품질과 스타일 모두 잡다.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할 가죽 벨트 추천. 이 제품은 런던옴므 1+1 남성 자동 벨트 가죽 허리띠예요. 길이는 120cm로 인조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난 점이 매력적이에요. 특히 이 벨트는 자동 버클 시스템으로 정말 편리해요. 구멍 없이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어서 허리 사이즈에 맞게 딱 맞출 수 있답니다. 블랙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은 정장부터 캐주얼 룩까지 다양하게 활용 가능해요. 게다가 1+1 구성이라 가격도 정말 착해요. 두 개의 벨트를 동시에 손에 넣을 수 있는 기회라니 실용적인 선택이 아닐 수 없죠. 패셔너블하면서도 실용성을 겸비한 이 벨트 강력 추천드려요. 런던옴므 1+1 남성 가죽 벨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벨트는 120cm 길이의 중간폭으로 브라운 계열의 색상으로 출시되었답니다. 두 개가 함께 오는 세트로 블랙과 브라운 색상이 조화를 이루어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려요. 고급스러운 가죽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심플한 디자인이 매력적이에요. 사이즈 조절도 자유롭고 박음질도 튼튼해서 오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특히 교복이나 캐주얼 룩 모두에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이에요. 쿠팡의 빠른 배송 덕분에 급하게 필요할 때도 걱정 없답니다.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어요. 여러분, 이 제품은 프리미엄 남성 캐주얼 벨트예요. 이 벨트는 중간폭의 가죽으로 제작되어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 특히 블랙 계열 색상이라 청바지나 면바지와 함께 착용하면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답니다. 길이는 115, 120cm로 넉넉하게 나와서 허리 사이즈에 맞춰 조절하기도 쉬워요. 튼튼한 내구성 덕분에 오랜 시간 사용해도 변형 걱정 없고 부드러운 소재 덕분에 착용감 또한 아주 편안해요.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 벨트를 통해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챙겨보세요.